이곳이 불영사 경내입니다. 저 경북 울진군 금강송면에 있는 불영사라고, 이 우리나라 이 대 비구니 사찰이라고 불려지는 곳인데, 청도 운문사와 더불어 이 울진 불영사 가면은 비구니 사찰로 유명한데요. 또 이 저 축, 천축, 천축산이라고 울진의 이 불영 계곡을 끼고 있는 천축산이 쫙 이 불영사를 감싸고 있는 이 경북 북부 지역에 아주 유명한 사찰입니다. 이 불영사는 트레킹 코스로도 불영 계곡을 지나서 오는 코스로 아주 괜찮고, 또 고즈넉한 이 천축산을 둘러싸고 있는, 싸고 자리 잡고 있는, 양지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암자는 어, 경내에 들어오면은 삼 층, 저 오 층 석탑을 기준으로 해갖고 이렇게 아름드리 연못도 있습니다. 연못도 있고 참 조용하고 아담한 사찰입니다. 오래된 건물 사찰이고, 보시면은 이 절에서 항상 볼 수 있는 이 종치는 데가 이렇게 연못, 연꽃이 있는 이 연못에 딱 비춰져 갖고 너무 아름답고, 천, 뒤로 저 천축산에 돌들, 암벽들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 촛대바위, 예, 곰바위, 이런 금강송 딱 나무와 은행나무, 오래된 은행나무, 너무 아름다운 사찰 경내. 들어오는 길도 이쁘고 절도 상당히 아름다운 절 불영사 경내입니다. 오 층 석탑을 기준으로 대웅전이 있고,
맞네, 내 맘.
타종.